우리가 살다 보면요. 진짜 중요한 순간이나 사람을 바로 앞에 두고도 그냥 놓칠 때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너무 평범해서.
네, 너무 조용하고 평범해서 그냥 슥 지나쳐 버리는 거죠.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수백 년을 기다려온 왕이 어, 아기의 모습으로 왔을 때 거의 모두가 알아보지 못했다는 누가복음 이 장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질문은 이거예요. 대체 몇 안 되는 그 사람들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었을까?
그게 바로 이 자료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이게 단순히 오래된 종교 이야기가 아니고요. 음, 정보가 넘쳐나는 오늘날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걸 어떻게 발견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한 통찰을 주거든요. 시므온과 안나, 이 두 인물을 통해서 그 비밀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자료를 보면 예수의 등장은 정말 뭐 특별한 징조 하나 없이 그냥 평범한 아기 하나가 성전에 오는 그런 일상적인 모습이었다고 해요. 그러니 다들 놓칠 수밖에요. 그런데 시므온하고 안나는 달랐다는 거잖아요. 대체 이 사람들은 뭐가 특별했던 걸까요? 그냥 운이 좋았던 걸까요?
운이라기보다는 어, 아주 오랫동안 준비된 영적인 시력을 가졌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아요. 시므온의 종우를 보면 자료에서 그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아, 위로요?
네, 여기서 위로라는 게 그냥 뭐 막연한 희망이 아니에요. 당시에 로마 압제 아래에서 이건 해방자, 즉 구원자가 올 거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염원이었죠. 그는 평생을 그걸 붙들고 산 거고 성령의 인도하심, 그러니까 내면의 아주 강한 이끌림에 따라서 그날 성전에 갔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그냥 성전에서 어슬렁거리다가 우연히 마주친 게 절대 아니군요.
그렇죠.
평생의 그 기다림이 그를 그 순간, 그 자리로 이끈 거네요. 팔 일 된 아기를 보면서 그냥 귀엽다 이게 아니라 거기서 세상을 바꿀 빛을 봤다는 게 참 놀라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팔십사 세 과부 선지자 안나도 똑같아요. 수십 년간 성전을 안 떠나고 기도하면서 그 구원을 기다렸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녀 역시 시므온의 찬양을 듣자마자 어, 저 아기가 바로 그분이구나. 바로 알아차리고 사람들에게 막 알리기 시작했죠. 두 사람 다 육체의 눈이 아니라 오랜 기다림과 기도로 갈고 닦은 믿음의 눈으로 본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시므온과 안나가 일종의 롤모델인 셈인데 사실 좀 막연하게 들리기도 해요. 영적인 시력을 가져라. 알겠는데 오늘을 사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료에 나온 그 동생 생일 선물 일화 있잖아요. 자기가 갖고 싶은 장난감 사갔다는 거.
하하하, <laughs> 네.
그거 읽었는데 딱 제 얘기 같아서 좀 뜨끔하더라고요.
<laughs> 아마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죠. 그게 바로 자료가 지적하는 핵심적인 실수예요. 내가 편하고 좋은 방식으로 모든 걸 하려는 경향. 신의 뜻을 따른다고 말은 하면서도 사실은 자기 욕망을 거기에 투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자료는 예수님의 방식은 힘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뭐랄까 로마의 방식이 아니라고 강조하잖아요. 가장 낮은 십자가의 방식으로 왕이 된 것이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그 왕되심을 삶에서 보여줄 네 가지 방법을 제안하더라고요.
아, 네 가지 방법이요? 첫 번째가 뭐였죠?
우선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부터 정직하게 돌아보는, 알아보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 시간, 내 돈, 내 결정의 최종 승인권자가 과연 진짜 누구인지 스스로에게 계속 묻는 거죠. 여기서부터가 시작이라는 겁니다.
아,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을 진짜 넘기는 훈련이군요. 그럼 두 번째는요? 삶의 방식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불의를 보고 정의를 선택하고 또 미움이 막 차오를 때 용서를 선택하는 것. 이런 일상의 아주 사소한 결단들이 그 어떤 웅변보다 강력한 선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시므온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건데요. 이건 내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계속 방향을 점검하면서 나아가는 걸 뜻해요.
마지막 네 번째가 섬김이었죠. 근데 사실 봉사나 섬김은 뭐 종교가 없는 분들도 많이 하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섬김은 뭔가 좀 다른가요?
어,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자료에서 말하는 섬김은요, 세상의 권력과는 정반대의 방식으로 영향력을 보여주는 통로예요. 세상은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소유로 자기를 증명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의 통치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이름도 없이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사랑을 통해 드러난다는 거죠. 이보다 더 강력한 증언은 없다고 보는 겁니다.
들어보니 결국 시므온과 안나처럼 왕을 알아보고 또 그분의 통치를 세상에 보여주는 길은 무슨 크고 화려한 이벤트가 아니었네요. 그냥 내 삶을 조용히 그분의 방식에 맞춰서 살아내는 것, 그거였군요.
정확합니다. 요즘처럼 너도 나도 자기를 드러내고 브랜딩하는 게 중요해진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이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당신의 삶에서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어떤 눈에 보이는 성과를 얻으려고 애쓰던 영역, 딱 하나만 한번 골라보세요. 그리고 그 힘을 좀 빼고 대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조용한 섬김의 방식으로 그걸 바꿔본다면 과연 어떤 변화가 시작될까요?